아, 수류탄 별로 못 주웠네.
나 수류탄 하나밖에 없다.
형 삼배낭이라며.
왜 나 많이 못 줬지?
그러니까 수류탄 한 다섯 개는 주워야 되는데 삼배낭이면. 걸어서 가자. 저, 저 집 조심하고.
나 앞에 집이 너무 수상해.
그 근처에 차 세워져 있는 거 있어?
안 보여.
일단 나 먼저 이동해볼게. 이동해볼게. 같이 이동하면 좀 그런데. 그냥 가자. 이게 좀 그래픽이 깨진다?
깨진다니?
약간씩 깨져.
구칠공?
어. 확대했을 때.
뭐 어때? 뭐 어때? 천육십보다 좋잖아.
아닌데 천육십이 더 좋은 것 같은데?
이번 계기로 갤럭시는 절대 안 사겠어. 안 살 거야, 이제.
언젠 갤럭시 빠돌이 있더만.
어, 아, 진짜 그, 진짜 갤럭시 그 감성 하나만 믿고, 하나만으로 그걸 샀는데, 갤럭시 씨발,
갤럭시가 제일 좋다며. 총소리.
안 들림.
링 소리 들렸어.
에이수스가 제일 좋은 것 같아.
돈을 모아서 천칠십 티아이나 살까? 존나 비쌀 텐데 한 육십만 원대로 나올 것 같은데.
이미 나온 거 아니었냐?
아직 안 나왔어.
잘못 봤나? 이쪽 한번 봐봐. 내가 잘못 본 거 같은데.
근처에 있어?
아, 잘못 봤다, 잘못 봤다.
좀 올라갈래? 이쪽으로?
음, 그래 것 같아. 지형이 너무 안 좋아. 사격장으로 좁힐 것 같아.
해우소. 음, 사격장 쪽으로 좁힌 건 맞네. 가볼까?
S.
저 좀 해우소가 아니라 똥땅같이 생겼는데 창고같이 생겼어.
이 방향 airdrop.
저기로 가지 말자. 너무 멀다.
어떻게 가야 되지?
사격장 쪽으로 붙자. 그냥 이쪽으로 쭉 가자. 저기 백구십오에서 쏘고 있네. 싸우고 있네.
저 비행기, 추락한 비행기 쪽 근처인 것 같은데?
일단은 일단은 세이프 존 안으로 들어가자. 그리고 쟤네들이 올 거야. 형 홀로그램이야?
레드 도트.
아, 홀로그램이 더 배율이 약간 높아가지고 더 좋은데. 배율 없을 때는 홀로그램이 나.
그래?
어. 사격장 너무 위험한데?
뚫려 있어.
어.
그 근처로 방, 방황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그, 저 여기 위에 언덕 갈래? 여기 위에 언덕?
음, 그래야 될 것 같아.
역시, 그쪽 소리가 났어.
노란색 쪽 소리 들려.
아니야, 에스이 쪽이야.
들었지?
이 방향 아니야, 이 방향?
나, 내 쪽에선 에스이 방향이었어. 백오십 쪽.
차.
차. 이쪽 올라온다. 올라온다. 조져야 돼. 이 새끼 조져야 돼. 내 쪽.
와우. 야, 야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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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알아, 알아, 알아. 알아, 알아.
브레이크 밟아야지. 뭐야?
형, 여기 사배, 사, 아, 잠 사배율 있어.
오케이.
진통제 좀 주워가고.
이 새끼 스크스네.
잠깐만. 이 새끼 에미사인데?
아, 수류탄이 없어, 이 새끼.
내가 주, 주워놨어. 형, 이 새끼 에미사야.
쓸까?
내가 쓸 거야.
오케이. 야, 그럼 스크스를 쓸까?
형들해. 아, 팔 배율이 없어, 이 새끼. 아, 얘, 얘들 보급 먹고 왔네.
아, 쓸란다.
가자, 붙자. 총알 좀 더 줍고.
언덕 너머로 소리 들리는 것 같다.
어.
아직까지는 안전해.
도핑했어, 형?
응. 나 육칠팔.
육삼육. 그렇게 많이 없어도 돼. 열한 명 남았다. 저 집 쪽이네, 완전히. 다 언덕 너머에 있나? 형, 이쪽에 자리 잡자. 아, 언덕 쪽으로 가야겠다.
아, 너무 눈에 띈다.
네?
여기 나, 여기가 낫겠다.
거기 숨어 있어. 나 쟤들 좀 조지고 올게. 응.
집에, 있- 집에, 집에.
집에 분명히 나올 거야. 먼저 가서 자리 잡을까?
그래?
뒤 한번 보고.
돌, 돌 뒤로 잡아야겠어, 돌 뒤로.
어. 아, 프레임 뭐야? 일곱 명. 아, 이거 세이프 좀 아니네.
내 돌이 딱 세이프 존이야. 이 새끼 돌아서 갈 확률이 농후한데. 찾았다! 백오십! 손해봤어.
그냥 숨어, 숨어, 숨어.
소음기여서 다행이지, 그지?
어. 온다, 이 새끼. 분명 온다.
연사할 준비를 해야겠구만. 밑에 있다, 밑에. 백오 방향 있다, 백오 방향.
나이스. 다른 쪽에 쏜다. 엔더블유. 엔더블유.
어, 뭐야, 뭐야. 아이, 씨발 새끼.
잠깐만.
충분히 사죽인 게 좀 가까이 있었어.
그거 살릴 수 있을까?
살릴 수 있어. 내 바로 뒤에 그거 뭐냐. 자기장이라 살릴 수 있어.
가야 된다.
음. 도핑 좀 하고 바로 갈게.
어. 바로 따라와야 돼.
와, 잠깐만. 나 스크스로 지금 갑바가 따였어. 저 새끼 진짜.
저 새끼 뭐지?
가자.
찾았어.
음.
이기셔. 한 놈 더.
자,
죽었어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엔더블유, 엔더블유.
아, 죽- 아씨, 내 수류탄 내가 맞았어.
엔더블유, 엔더블유, 엔더블유.
알아, 알아.
야, 조급하지 마, 조급하지 마. 우리 safe zone이야, safe zone.
알아, 알아.
저 새끼 와야 돼.
저 새끼 카구팔 있다. 어우, 나이스.